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타타타타 타이폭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현대기아 차량의 원격 connected 서비스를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현대는 블루링크, 기아는 기아 커넥트라는 명칭을 쓰고 스마트폰을 통해서 차량 시동, 공조 제어, 상태 확인은 물론 디지털 액자나 뮤직 스트리밍 등 연동 서비스까지 가능해서 운전자에게 굉장히 편리함을 주는 서비스입니다. 그럼 스마트폰에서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, 소소하지만 유용한 꿀팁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Let's go! 보통의 운전자분들은 스마트폰에서 어플을 직접 실행해서 사용을 하고 계실 겁니다. 하지만 스마트폰의 위젯 기능을 사용하면 어플을 실행하는 단계가 줄어들어 좀 더 빠르게 차량을 제어하고 상태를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. 스마트폰 화면에 위젯을 등록하는 방법은 폰의 기종마다 다르겠지만 제 아이폰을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화면을 길게 터치해서 왼쪽 상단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위젯 추가, 다음으로 위젯 검색에서 기아라고 입력을 해주면 기아 커넥트가 검색됩니다. 차량 상태, 차량 제어 두 가지 메뉴가 있습니다. 화면 하단에 위젯 추가 버튼을 눌러서 각각 추가를 해주셔야 하고, 추가가 완료되면 스마트폰 화면에 위젯이 나타나게 됩니다. 제 차량은 차량 상태 조회를 지원하지 않는 차량이라 차량 상태 위젯은 쓸 수가 없겠네요. 하지만 차량 제어 위젯은 정상적으로 사용이 가능한데 위젯을 실행하는 단계가 줄어들어 좀 더 빠르고 편리하게 차량 제어가 가능해집니다. 또한 위젯에 표시되는 항목도 변경할 수 있는데 기아커넥트 앱을 실행하고 더보기, 앱 설정, 위젯 설정에 들어가시면 최대 4개까지 표시할 항목을 변경하고 설정할 수 있습니다. 현대 블루링크도 동일한 방식으로 설정이 가능하니 현대 오너분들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스마트한 카 라이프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항상 fun driving! 안전운전 하시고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